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 궁궐의 얼굴인 이 문에는 숱한 역사의 흔적이 묻어있다. 임진왜란 때 경복궁이 불타면서 함께 자취를 감춘 광화문은 천팔백육십팔 년 흥선대원군에 의해 다시 제 모습을 찾는다. 그러나 이도 잠시 일제가 조선을 강제 합병하면서 그만 헐려 구석으로 옮겨진다. 조선 개국과 함께 경복궁의 정문으로 당당하게 지어졌던 광화문. 그 끊이지 않는 시련 속에 오백 년 조선의 역사가 담겨 있다.
안녕하세요. 어, 차정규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지금 보이시는 요거, 오늘은 조선의 정궁, 드디어 경복궁입니다. 경복궁. 아, 이게 지금 남산에서 바라본 경복궁의 모습이죠. 어, 정도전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태조 이성계가 개경에서 어, 좀 더 남쪽에 한양의 도읍을 정한 아, 조선의 수도, 그 첫 정궁이 경복궁이죠. 아, 원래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일단 좀 사이드 궁부터 이렇게 좀 하면서 아, 이제 정궁을 시작합니다. 요게 지금 북악산을 이렇게 주산으로 해가지고 아, 이제 사방에 산이 있죠. 네. 그래서 북쪽에 북악산, 남쪽에 남산. 이, 지금 나오는 이 경복이라는 말은 복을 크게 받는다, 길이 길이 복을 받을 거라는 그 정도전이 그 시경에서 따온 문구라 그래요. 요거는 이제 근정전. 아, 뭐 정도전, 아니, 저, 정, 경복궁 하면 뭐 당연히 트레이드 마크처럼 나오는 그 어떤 건물이죠. 아, 왕의 어떤 공식적인 업무를 보던, 아, 지금 여기 이제 궁궐의 어떤 기관. 네. 그 옆에 요, 요, 요 큰 이, 이게 드무라 그래서 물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방화 같은 것도 이제 할 때 이제 불이 났을 때 불을 좀 끄는 그런 어떤 장치죠.
경복궁 되게 왕릉, 왕궁치고는 되게 아담하면서 사치스럽지 않고 좀 검소하게 지어진 남북으로 길게 뻗은 궁궐입니다. 그래서 이제 태조 말고 이제 태종 이방원은 이제 이 경복궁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어요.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좀 이렇게 검소하게 만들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창덕궁을 또 짓죠. 그렇지만 이제 조선하면 경복궁, 임진왜란으로 불타기 전까지 조선의 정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경복궁 어디서든지 이 북악산과 인왕산 서쪽에 있는 산인데 요건 항상 보였다 그래요. 아, 그다음 동쪽에 이제, 이제 동쪽에 낙산 지금 여기 나오죠. 지금 위에 북악, 서쪽에 인왕산, 낙산, 남산. 요거 이제 품계석이 쫙 있고 역시 이제 근정전. 아, 천구백십 년에 여기에 딱 그 일장기가 이제 그 X자로 딱 이렇게 있는 사진이 있어요. 아, 그걸 보면 좀, 좀 그렇더라고요. 예. 나중에 한번 네이버 같은 데 쳐보시면 경복궁 근정전 앞에 일장기가 X로 쫙 아무도 못 들어가게 아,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예. 요게 이제 지금, 예, 인왕산, 북악산, 그러니까 경복궁 어디에서도 아까 자막에서 나왔듯이 인왕산과 북악산이 다 보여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좀 자연과 이렇게 조화를 많이 이렇게 염두에 둔 건물이죠. 요 바닥에 깔린 건 이제 박석이라 그래요. 박석. 요것도 울퉁불퉁하게 깔았어요. 지금 보면 이게 일직선상에 이렇게 궁이 있죠. 근정전 바로 앞에 있는 게 그 유명한 쭉 더 앞에 있는 그 정문이 이제 광화문. 네, 아주 유명하죠. 네. 세종로가 앞에 딱 있고. 요거 이제 경복궁에도 네 문이 있습니다. 아마 요거 광화문만을 많이 아실 건데 지금 영추문, 신무문, 북문, 건춘문 이렇게. 동쪽이 이제 봄, 그래서 춘자가 들어가고 서쪽이 추, 가을을 상징해요. 홍예문이라는 게 지금 나오죠. 이렇게 아, 위는 아치형으로 돼 있고 아래로 내려가면 이렇게 그냥 일직선, 약간 그 성문하고 비슷하게 성에 그런 문을 홍예문이라고 그러는데 조선의 건물 궁궐의 이 사대문들은 다 이게 홍예문으로 돼 있어요.
아, 이게 이제 지금 유명한 그 광화문이죠. 어, 사 대 문, 그 경복궁의 문 중에서 유일하게 정문이고, 그래서 이 층 누각으로 줬어요. 광화문은 이제 그 집현전 학자들이 만든 이름인데, 지금 나오죠. 어진정치로 세상을 밝힌다는 뜻으로, 어, 이렇게 광화문이라고 지었다 그래요. 그래서 가운데가 지금 왕이 드나드는 문이고, 좌우의 문이 이제 신료들하고 왕세자들이 드-, 드나드는 그런 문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이제 홍예문 스타일로, 요건 이제 복원한 거죠. 아. 여기 이제 왕이 들어가는 요 길은 이제 이 문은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거예요. 여기 이제 천구백십 년대 모습, 그죠? 광화문. 여기 옛날 이제 광화문 모습이 되겠어요. 천구백 년대. 아, 여기 이제 육이오 때. 아, 누가 다 불타고 파괴됐죠. 요거를 이제 박정희 정부에서 올 콘크리트로 복원을 이렇게 해요. 근데 요 각도가 또, 또 안 맞아. 일직선상이 또 아니라 약간 벗어나서 만들어가지고 요거를 이제 이천십 년에 각도 다시 조정해서 고증을 해서 지금처럼 복원을 한 거죠.
온갖 우여곡절을 겪으면서도 경복궁이 지켜온 것은 오백 년 조선의 역사. 경복궁은 시대를 넘어 중세와 현대를 아우르며 지금도 우리 앞에 당당히 서 있다.